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전재활 미스터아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최근에 고관절에 대한 영상을 2개 올렸었는데 오늘은 이제 그 마지막 시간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장요근, 내전근, 그리고 후방관절낭에 대한 새로운 운동들을 보여드릴까 하는데 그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꼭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제가 허리, 어깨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여러 번 말씀드린 거긴 한데 사실 고관절의 문제도 구조적인 문제는 본질이 아닐 수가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자, 왜 그러냐? 자, 몇 가지 논문을 살펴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논문은 건강한 하키 선수들의 고관절 MRI를 찍어봤더니 80% 가까이 되는 이제 선수들에게서 고관절 내에 문제가 발견이 됐다. 그런데 통증은 없었다. 그리고 이제 다음 논문은 관절염에 대한 건데 고관절 통증 환자 4,366명을 조사해 봤더니 뭐 20%에서 30% 정도만 관절염이 있더라. 그리고 이제 뭐 나이 든 사람들도 예외는 아니었다. 그리고 다음 논문은 비구순 파열에 대한 얘기인데 증상이 없는 환자 80%에게서 비구순 파열이 발견이 됐다. 그래서 이런 연구 결과들을 토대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 사진상에 보이는 이상소견 때문에 내가 통증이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저는 이제 클리닉에서 뭐 degeneration, 디스크 같은 그런 D word를 잘 안 써요. 왜냐하면 그런 인식이 있으면은 운동을 못 해요. 뭘 하면 안 된다고 계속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이걸 하면은 내 뼈가 더 삭을 거야. 이걸 하면은 뭐 내 비구순이 더 찢어질 거야. 뭐 이걸 하면은 내 힘줄이 완전히 아작이 날 거야. 이런 식으로 생각하다 보면은 아무것도 못 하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아무것도 안 하다 보면은 그 주변 근육들의 기능이 퇴화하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안 좋아질 확률이 더 높다. 구조적인 이상소견은 사실은 기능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참고할 만한 정보다라는 정도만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고관절에 대해서 다시 한 번만 설명을 드리면은 이게 이제 허벅지뼈 맨 상단이고 고관절 내에 이렇게 들어가 있죠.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다리를 드는 동작, 뭐 장요근이 타이트하다든지 내전근, 이 안쪽 허벅지 근육들이 타이트해서 안쪽으로 당겨지면서 다리가 안쪽으로 당겨지면서 전방 활주되면서 여기 이제 마찰이 생기고 조금 이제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렇게 허벅지뼈가 당겨지면은 이제 관절낭이라고 부르는 그 주머니가 좀 늘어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늘어난 주머니가 굳으면서 관절 뒤에, 허벅지뼈 바로 뒤에 이렇게 위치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늘어난 관절낭이 이렇게 자리를 잡게 되면은 무슨 동작을 하든지 이 공은 앞으로 밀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장요근, 내전근, 후방관절낭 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이제 땅에 엎드려서 하는 장요근 운동입니다. 무릎이 아프실 수 있으니까 베개를 하나 깔아주시고요. 다른 쪽 다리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저는 지금 이쪽 다리에 장요근 운동을 할 겁니다. 그리고 이쪽 발은 살짝 바깥으로 돌려주세요. 그렇게 하신 다음에 이제 무릎을 쫙 펴시고 이 상태에서 다리 전체를 베개 쪽으로 밀어주세요. 다리를 베개 쪽으로 밀어주시면서 배꼽은 본인 쪽으로 당기시고 그 상태에서 호흡을 내쉬면서, 호흡을 내쉬는 동안에도 배꼽은 본인 쪽으로 계속 당겨주세요.
내쉬면서 이런 식으로 몸을, 상체를 트는 겁니다. 다시 한번 더 발가락은 살짝 바깥쪽으로 틀어주고 무릎 핀 상태에서 다리를 베개 쪽으로 밀어주세요. 그 상태에서 호흡 들이마시고 배꼽 들이마시고 그런 다음에 호흡을 내쉬면서 쭉 상체를 로테이션 시켜주시는 겁니다. 회전시켜 주시는 거죠. 그러면 이제 배꼽과 허벅지 사이에 느낌이 오셔야 됩니다. 정면에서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다리는 이런 식으로 두신 다음에 쫙 펴고, 그리고 반대편 다리는 옆으로 굽혀 주시는 거죠. 적당하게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호흡을 하실 때 살짝 본인 쪽으로 들이마셔야 됩니다. 단전이 본인 쪽으로 들어가게끔. 그리고 나서 이렇게 다리를 밀어주시는 거죠, 베개에다가. 그래서 다리를 베개에 밀면서, 그러면 살짝 이게 몸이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 상태에서 단전 당기고 숨을 내쉬면서 반대쪽으로 몸을 틀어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몸을 트실 때는 베개를 계속 땅으로 밀어주셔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쪽이 배꼽에서부터 여기 허벅지까지가 사용되는 느낌이 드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 배꼽을 쫙 당겨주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안 그러면은 허리가 아프실 수가 있어요. 이번에는 이쪽 내전근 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방금 그 자세에서 이 베개만 옮긴 거예요. 이 다리는 피고 이쪽 다리는 옆으로 굽힌 상태. 이 상태에서 무릎으로 베개를 땅으로 밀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딱 밀면서 반대편으로, 이번에는 반대편으로 몸을 돌려주시는 거죠. 천천히 돌리셔야 돼요, 몸을 돌리실 때는. 그런데 어느 정도 힘을 계속 가하면서 밀어주면서, 땅으로 밀어주면서 이런 식으로 돌리시는 거죠. 몸을 살짝 이쪽으로 가면서 돌리시는 게 훨씬 더 효과가 좋습니다. 그리고 다리를 완전히 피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굽힌 상태인데 이 상태에서 무릎만 펴주시면은 조금 더 부하가 더 걸릴 수가 있죠. 자, 베개를 이렇게 놓는 게 더 낫겠죠. 그래서 베개를 땅으로 밀면서 발과 무릎을 사용해서, 무릎을 핀 상태에서는 발에 조금 더 힘이 들어가실 거예요. 발을 땅으로 밀면서 한 3초 정도 저쪽으로 돌리시는 거죠. 제가 지금 다리를 90도 가까이 든 상태인데 사실 조금 더 내려서 하셔도 돼요. 유연성이 안 되시는 분들은 내린 상태에서 땅으로 밀면서 또 반대편으로 돌리시는 거죠. 반대편으로 돌리면은 이쪽 근육이 운동이 되시는 게 느껴지셔야 됩니다. 자, 제가 침대 앞에 서 있는데 무릎 위쪽 정도, 허벅지 중간 정도 되는 높이에요. 그럼 여기서 이렇게 4자 다리를 만들어 줄 겁니다. 4자 다리를 만들어 주신 다음에 이 무릎은 침대 위에 올리는 거죠. 그리고 이제 양손도 침대 위에 이렇게 올려주시고, 그 상태에서 이렇게 무릎을 침대 쪽으로 미는 겁니다. 무릎을 침대 쪽으로 밀고, 그리고 이제 서 있는 다리에 무릎을 서서히 굽혀주면서 이렇게 뒤로 앉는 거죠. 체중을 실은 상태에서 누르면서 앉게 되면은 이쪽 뼈는, 무릎 쪽에 있는 대퇴골 뼈는 위로 가고 엉덩이 쪽에 있는 대퇴골 뼈는 아래로 가는 거죠. 그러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후방관절낭이 이 공 뒤에 있는데 제가 무게를 실었기 때문에 약간 뒤로 밀리는 힘을 받게 되고, 그 상태에서 앉게 되면은 요런 현상이 생기면서 요런 현상, 공이 이렇게 밑으로 또 밀린다는 거죠. 뒤로 밑으로 밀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충돌 증후군, 찝힘 현상이 위쪽 전방에서 나타나기 때문에 이 공을 뒤로 아래로 밀어주는 거는 정확하게 그 반대되는 그런 움직임이죠. 자, 마지막으로 한 번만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4자를 만든 상태에서 서 있는 발은 당연히 땅에 있고 다른 무릎은 침대 위에 있습니다. 그 상태에서 침대를 이렇게 쭉 찍어 누르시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런 식으로 아래로 내리시는 거죠. 찍어 누른 상태에서 아래로 내리시는 겁니다. 서 있는 무릎을 살짝 굽히면서 침대는 계속 미는 상태, 이렇게 앉아 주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고관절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저는 뭐 힘줄 성애자답게 고관절의 문제도 힘줄의 기능에 문제가 생겼기 때문에 나타날 확률이 상당히 높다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구조적인 문제보다는 기능적인 문제를 회복하는데 조금 더 포커스를 둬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뭐 기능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이 고관절만 봐서는 또 안 되는 거죠. 왜냐하면 코어와 고관절은 뭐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이기 때문에 같이 봐주시는 게 좋긴 한데, 코어에 대한 운동은 다음에 한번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게 운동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완전 좋아해.